집에 가고 싶어. 어디로 가?
인천 유나이티드 팝업스토어.
이렇게 하면 여기 나와?
너의 목적지다 오늘.
30분이나 걸려. 왜 끝내준 것 같네? 여기, 여기.
그 물티슈 닦아야지. 네 차잖아.
<laughs> 없어.
있잖아, 물티슈.
<laughs> 언제 갖다 놔?
어? 내가 차 청소하라고 이 빅 사이즈 이거 사. 어? 도톰한 엠보싱 원단. 어? 혜리다, 벽 위에 화장등이 없다.
응?
깡통이라서.
안 해. 필요 없을 것 같아.
달아야지. 누가?
안 해.
네가.
안 한다고.
안녕하세요. 오늘도 초보운전 도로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금 목적지가 한 9km 정도 돼요. 근데 지금 시간대가 5시 40분이어서 이제 퇴근시간이거든요. 특히 또 우리가 가는 길 쪽이 길이 굉장히 많이 밀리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항상 차가 없는 도로에서만 또 안전한 상황에서만 운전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약간 좀 극한의 상황에서 운전하는 연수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사실 제가 그 인천 유나이티드의 팬이에요. 그래서 그 팝업스토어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제 곧 시즌을 이제 시작하는데 시작하기 전에 이제 새로 나온 유니폼을 좀 사러 가려고 해요. 거기 바로 옆에 또 시장도 있어요. 시장 구경하면서 거기 시장에서 파는 김이 굉장히 맛있거든요. 그래서 김도 좀 사고 거기에 굉장히 맛있는 그 태국 요리 음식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음식점에 가서 또 저녁도 먹고 할 예정입니다.
그럼 난 적정하게 잘 가고 있네.
여기서부터 이제 길이 많이 밀릴 거야.
아, 싫어. 아, 좋은 건가? 안 좋은 건가? 근데 끼어들 일이 없잖아.
일단 목적지가 계속 지금 직진으로 뻗는 길이라서
그럼 나쁘지 않지. 차가 많은 게 좋은 거지. 속도를 안 내도 되니까.
근데 지금 많이 오른쪽으로 좀 붙어, 그렇지. 딱.
계기판에 저기 뜨는 속도 보는 게 좀 어렵지? 여기 너 눈앞에 속도계가 나왔으면 좋겠지?
아니, 괜찮아.
그 HUD라고 있거든?
아니, 괜찮아.
헤드업 디스플레이.
아니, 괜찮다고.
우리 그것도 한번 설치해볼까?
괜찮다고. 어, 나 지난
내가 예상했던 길이 이런 길이 아닌데 좀 막 차들이 막 험하게 운전하고 막 껴들고
원래 뜻대로 되지 않는 법이야.
그러니까 약간 극한의 환경에서 운전을 해야 좀 빨리 늘 텐데.
극한의 환경 해봤잖아, 첫날에.
첫날에?
이 차를 받은 첫날이 극한이었잖아.
나는 너가 시간 내에 도착 못할까봐 좀 일찍 출발한 건데 이럴 줄 알았으면은 차가 더 밀리는 시간에 갈 거 그랬나 봐.
근데 나도 사실 어느 정도
응.
그 시간 내에 도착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긴 했어.
그랬어.
아니야, 근데 지금 차 많아. 내가 거리를 두고 있을 뿐이야.
근데 일단 자세는 굉장히 이제 자연스러워졌어. 여유롭고.
그럼 나는 또 적응을 잘하지.
여기 신호 있어 앞에.
아, 그러면 신호등 그럴지도.
아, 여기 기아도 이제 자연스럽게 잡고.
그럼 나는 일종을 땄으니까 기한 좀 자연스럽게.
아, 1종 따면은 기아가 자연스럽고 2종 따면은 좀 부자연스럽나?
이좀 부자연스럽지 않을까?
<laughs> 좀 가다가 우측 깜빡이를 켜고 차 봐봐. 차 옆에 오른쪽 있나?
근데 왜 삐빅거려?
차가 있으니까 비비거리겠지요?
어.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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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버스.
근데 벌써 일로 안 와.
버스 보내고 오른쪽에 차 있나 없나 보면서
일로 와. 차 있어. 많아. 많지 마.
속도 내줘야 돼.
속도 내줘야 돼.
오른쪽에 차가
차가 있어. 근데 내가 빨리 달리면서 껴들 수 있을 것 같아.
들어가 들어가 살살 들어가.
아, 무서워요.
아니지, 그렇게 보면 끄고 이제 끄고.
무서워요.
야, 우회전을 들어갈 때 우측 차를 보면서 들어가야지.
<laughs> 아니, 보고 들어갔어. 저 차가
아니야, 너는 앞을 보면서 우와 하고 가면 어떡해.
저기 보고 있잖아.
잠깐 보고 그냥 앞만 보고 가면 안 되고 이게 앞에 옆에 앞에 옆에를 번갈아가면서 보면서 들어가는 거야.
말 걸지 마.
그리고 이제 이제 들어가.
야, 들어가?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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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아니야, 안 돼.
아직 기다려.
안 돼. 못 들어가.
꺼, 꺼.
꺼.
좀 이따 가자.
아빠 저 트럭 보내면 키울 수 있을 것 같아.
정말 못 끼겠다 그러면은 우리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쟤 보내고 할 수 있어.
그냥 가자.
어? 아니야, 할 수 있어.
그냥 가자.
할게, 할게, 할게. 할게, 할게.
우와, 잘한다.
<laughs> 왜냐면 차가 저 뒤에서 오고 있었거든.
우와, 잘한다. 난 무서워서 못 봤어 지금. 백미러도 못 보겠어. <laughs> 무서워. 무서워. 큰 차들 이렇게 많은데. 우와, 차 없다 앞에.
아따! 밟아!
없다. 아니야, 카메라 있어 앞에.
아, 안 밟았어.
옆에, 옆에, 옆에. 진정해, 진정해.
근데 30이네? 아니, 50인가?
50이야, 50.
그거 전공한 사람이 가르쳐 주는 거여서 전공 용어를 얘기하는데 그 용어도 뭔 뜻인지 하나도 모르겠고 제대로
브레이크 밟지 말고 그냥 가세요.
안 밟았어요.
악셀 밟아서 가도 돼요.
속도가 높아요.
밟아. 응. 저 앞에 좌회전이래.
좌회전.
됐다, 됐다.
나 가면 되는 거지?
응. 우리 그때 걸어놨던 데잖아.
내가?
어.
아, 그랬나?
미술관, 저 앞에 미술관.
아, 그치, 그치. 맞지, 맞지.
여기서 유턴할 거거든? 왜냐면 우리 여기 주차장 들어가야 돼.
아, 근데 유턴을 해서 들어가야 돼?
저 골목으로 들어가야 돼. 갑시다.
그런 건 안 배웠는데? 내가 안 외운 건가?
갑시다. 여기 우회장. 보행자 신호가 열렸을 때는 유턴을 해도 돼.
근데 그게 무슨 관계가 있길래 유턴을 해?
앞에 보행자 신호에서 건너면은 오는 차가 없잖아, 우리한테.
응.
그럴 때 유턴이 가능하지. 그렇지, 가자.
그래서 거기서 안 열렸구나. 나 사고 날 뻔한 데서.
저기 차 주차할 데 있는데 됐네.
우회전?
일단은 가자. 좌회전 들어가.
좌회전이구나.
잘하는데? 야, 잘한다.
그럼 나 이제 잘하지.
어? 잘하는데? 이거 후방 카메라도 없는데 잘하네?
그럼 나 이제 잘하지.
이야. <laughs> 여기까지 운전해서 온 소감이 어때?
잠깐?
어려웠어?
아니?
안 어려웠어?
그럼.
아, 진짜? <laughs> 자신감이.
그럼.
야, 주차도 이렇게 잘하고.
너는 자신감.
역시 운전은 자꾸 해야지만 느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 블루마켓이라는 인천 팝업스토어인데 예쁘죠? 이거를 작년 말쯤에 아마 오픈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그때 한번 오픈했을 때 와서 첫 구매를 한번 했었었고, 요번이 두 번째입니다. 이제 시즌이 시작되면서 저 안에 있는 유니폼, 새로 나온 유니폼을 구매하기 위해서 유니폼, 이번에 인천, 이번에 새로운 유니폼입니다. 이게 홈 키트이고, 홈 키트, 요게 원정 kit, second kit, 이거는 엑스라지. 이거 점자 뭐 있다. 점자로 뭐가 표시돼 있네.
어.
이게 제가 인천을 되게 좋아하지만 원정 티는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홈 키트을 사야 되겠습니다. 시장. 여기 초보운전 괜찮은데?
근데 나 이제 곧 있으면 초보 아니니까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1년 동안 초보야. 이거 괜찮다. 이거 하나 붙이자. 이거 반사판이거든. 요거 뒤에 불, 밤에는 이 반사판.
얘는 근데 그건가 보네. 자석.
시계도 이쁘다. 시계, 장마우스 패드, 오, 에어팟, 큐브, 메모지 되게 많이 있네.
큐브가 다 같이 매는 거잖아.
이거는 엠블럼 쿠션. 장갑도 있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은데? 괜찮아. 너 보여 화면?
아, 보여.
괜찮아.
얼굴 되게 동그랗게 나오네.
괜찮은데? 오.
나 모자 되게 잘 어울려.
잘 어울린다. 야, 너 그거는 괜찮은데? 진짜? 그거 하나 사서 아빠랑 나눠서 쓰자.
그래.
나 아빠가 쓰면은 땀에 쩔어가지고 너무, 그럼 너만 쓸 거야?
아, 싫어. 나눠 쓰지 말자.
그거 되게 예쁜데?
이름 새길 거야?
이렇게.
누구로?
아빠는 제로소, 엄마는 천성훈.
카드 넣어주세요.
여기.
아니, 동그랗게 가져가시는 게 마킹이 덜 뿌려지거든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세요. 유니폼을 샀습니다. 사고 싶었는데 샀어요.
샀어요.
우리 시장에 온 목적은?
진짜요, 먹죠? 김사로.
<laughs> 시장김이 너무 맛있어.
네, 맞아. 그때 얼마나 일주일도 안 먹은 것 같은데? 그때.
아니, 김 너무 늦게 왔나 봐요. 이 시간대 시장은 다 문을 거의 닫았어요. 그래서 저번에 샀던 김집을 찾고 있는데 안 보입니다. 네, 지금
어, 김 냄새.
나나?
참기름 냄새. 참기름 김 냄새 같은데? 이게 김 냄새인데?
개코, 개코. 개코, 개코.
짜고 참기름 냄새.
아, 김치 다 여기다. 여기였어, 여기 이 집.
아, 이 집이었구나.
닫았네. 이 집 김이 진짜 맛있는데. 닫았나? 아, 이 다 문을 이 시간에 다 닫는 시간이네요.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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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다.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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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자연스럽게 줄 서고.
먹어야 돼.
김, 김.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아이, 못 살 뻔했네.
맞아.
얼마야?
12봉.
2만 원어치요?
네.
네. 뒤에 분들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저게 다거든요, 남은 게 김이. 지금 잰 게.
어, 아빠. 5만 원짜리가 없나?
서 계셔도 못 사실 수 있어요.
5만원짜리.
이제 요만큼 남아서 이제 드리고 남으면 이제 이렇게.
저희 김을 저렇게 구워주시면 이렇게 구워서
아, 2만 원이구나.
네네. <laughs> 돈을 많이 끊으시길래.
아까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맛있겠다.
소중한 김. <laughs> 행복한 표정인데?
뒤에서 하는 게 좀 미안했지만.
그러니까 약간 우리가 딱 주문하고 나서 갑자기 뒤에 분들 못 사실 수 있어요 이러는데 갑자기 우리 계산하고 나서 그 얘기를 하시는 거야.
집에 어때?
아, 너무 죄송하지만
아, 근데 그럴만하지. 왜냐면 60장이잖아. 아니, 60장을 구워서 보내주는 거니까.
그렇지. 아, 근데 뭐 그것도 우리가 줄을 잘 서서 그런 거니까.
뭐, 어쩔 수. 그래, 우리가 많이 샀으니까.
미안하긴 하지만 그치.
사람이 많은데 어떡해.
근데 우리 되게 타이밍이 그치 되게 좋았다.
어, 우리 뒤에, 아니, 근데 우리가 뒤에 샀으면 그래도 6장은 사갔을 거야.
아니 우리 아까 우리 좀 전만 해도 아, 김집 문 다 닫았다 못 산다 이러고 있었는데 지금 너 손에 들려있는 거는 <laughs> 태국 음식점이고 타이푸드 아로이카 라는 곳인데 저번에 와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6봉은 사갔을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자, 저희
네.
팟타이 하나랑요, 쏨땀 하나랑 그 저거 돼요?
네. 네.
모닝 글로리가 돼요?
물은 다 떨어졌어요.
다 들었어요?
네.
아, Morning Glory. <laughs> Morning Glory. 그러면 여기 똠양국수 하나랑 요거 하나 주세요.
네. 네. 그러면은 팟타이, 쏨땀타이, 똠양국수, 닭락이요?
네네네네. 이게 오, 이게 똠양국수라고 합니다.
섞어야 되나?
똠양국수. 똠양국수는 처음 먹어봐.
나 그냥 똥약국에 국수 들어간 맛이지 않을까?
잘 섞어봐. 와, 나왔다. 감사합니다.
여기 쏨땀 먹고 나 바나나.
쏨땀, 쏨땀. 딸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최애 음식.
오.
오, 팟타이. 맞지?
이게 팟타이 맛있었어.
팟타이, 쏨땀. 이제 딸이랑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도로주행을 했고 또 이렇게 재밌는 데이트를 했는데 좋았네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아무튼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딸과 함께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어디 붙일까? 여기? 오, 떡 붙는다.
고.
얘를 뗄까?
아니, 아니. 그거 똑같은 대칭으로 붙이면 되지 않을까?
근데 똑같은 걸 또 붙여? 귀여워.